안녕하세요. 이번 동영상에서는 약초 전역퀘 중에서 이 앞에 있는 고대정령한테서 약초를 캐는 전역퀘를 알려드리려고 해요. 이 위치는 발샤라에서 이쪽 끝에 있는 전역퀘거든요. 꿈잎사귀로 뒤덮인 고대정령, 이 퀘스트 이름이에요. 그래서 요 여덟 개 몸에 붙은 거를 떼기만 하면 되는데, 그 위치가 첫 번째 거는 엉덩이 뒤에 있어요. 이 엉덩이 뒤에 있죠, 여기 하나. 요거 캐시면 돼요. 우클릭 하셔가지고 하나 캐면 되고요. 예, 두 번째 거는 등 뒤에 있어요. 예, 그리고 세 번째는 앞으로 가시면 요 턱에 있죠, 턱. 턱이 하나 있거든요. 근데 얘가 계속 왔다 갔다 거려서 좀 짜증나는데, 예, 이 턱 밑에 캐시면 돼요. 네 번째는 머리 위에 있죠? 머리 위에. 예, 머리 위에 있는 거 캐시면 되고, 이게 어디야? 예, 다섯 번째는 손 있죠? 각 손에 하나씩 있어요. 손 위에. 예, 손 위에 있는 거 네 번째, 다섯 번째 거 캐시면 돼요. 아, 다섯 번째, 여섯 번째네요. 요거랑 요거 손 두 개 캐면 이제 나머지 두 개가 찾기 힘드실 건데, 처음 하신 분은 잘 보시면 이 고대정령 기준으로 왼쪽 발이랑 몸통 사이에 있어요. 하나가. 여기 있죠, 이거. 여기, 여기 있어요. 여기 왼발, 왼발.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오른쪽인데, 쟤 고대정령 기준으로 자기 왼발, 기-, 왼발이랑 몸통이 연결된 부분 안쪽에 있어요. 예, 지금 여기 캤네요. 예, 그리고 마지막은 입 안에 있어요. 얘가 이렇게 입을 벌려요. 예, 벌리다 말어. 아니면은 요때 있죠? 예, 요때 누르시면 돼요. 입 안에 있는 거는. 계속 연타를 하셔야 돼요. 입 위에서 이런 식으로, 지금 제 마우스 커서 보이시죠? 입 위에서 계속 연타를 하시면은 얘가 요때 입을 지금 닫았다가 조금 열었다가 이러잖아요. 예, 요때 연타하시면 돼요. 아니면 얘가 중간중간에 하품해요. 하품도 하거든요. 예, 요렇게 이때 입 안에 이렇게 누르시면 돼요. 마우스 우클릭 하셔가지고. 예, 이렇게 하면 여덟 개 먹으시고 약초 서른 개를 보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. 예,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